요, 뭐가 좋으냐 친구들. 새해가 왔으니 신선한 프로모션 코드와 최고급 챔피언들을 잡을 시간이야. 잘 들어. 내가 지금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에서 입력하면 엄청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마법 같은 코드를 알려줄게. 걱정 마. 이 코드는 100% 유효하고 정말 잘 작동해. 전설 뽑기 확률처럼 말이야. 그리고 내가 전설 챔피언 2명과 에픽 챔피언 2명을 무료로 얻는 방법도 알려줄 테니 기대해. 준비됐어? 시작하자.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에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고 싶거나 강력한 챔피언들과 함께 화려하게 복귀하고 싶어? 설명란에서 독점적인 보너스를 확인하고 당신의 게임을 레벨업해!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링크 바로 참여하고 전설적인 지원형 챔피언 우리의 교구장 드라스를 획득하세요. 그리고 레벨 25에 도달하면 추가로 독의 대가 사나운 야수 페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링크 에픽 챔피언 빛의 기사와 함께 여정을 시작하세요. 레벨 25를 달성하면 강력한 아낙스가 팀에 추가됩니다. 세 번째 링크 오크의 광기로 뛰어드세요. 지금 등록하면 즉시 궁극의 갈렉을 획득하고 레벨 25를 돌파하면 자르갈라가 팀에 합류합니다. 지금 바로 팀을 강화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참여하고 지배하며 게임을 만끽하세요. 아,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세 가지 링크 모두 여러분의 성장을 급상승시킬 자원을 제공합니다. 보너스를 얻으려면 이 간단한 일일 루틴을 따라가세요. 빠르고 쉬우며 전혀 부담되지 않습니다. PC에서 계정을 생성하고 클라이언트를 다운로드한 뒤 게임을 설치하세요. 단 3분 만에 준비 완료! 레이드에 접속해 보너스를 획득하세요. 모바일에서 링크 중 하나를 클릭하고 앱스토어에서 게임을 다운로드하세요. 그리고 바로 선물이 게임 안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이제 계정도 완벽히 준비됐으니 시작부터 제대로 압도할 시간입니다. 여기선 자원과 챔피언을 위한 프로모션 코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이해하셨죠? 간단히 설명하자면 프로모션 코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보자용 코드. 이 코드로 챔피언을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고수용 코드. 그건 조금 이따가 얘기할게요. 하지만 잘 들어요. 초보자용 코드로 전설 챔피언을 받을 기회를 놓친다고요? 그건 정말 초보적인 실수입니다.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하이라이트로 넘어갑니다. 이 두 가지 코드는 정말 대박이에요. 무작위 챔피언이 드롭되는 독점 코드들입니다. 에픽 챔피언일 수도 있고 운이 좋다면 전설 챔피언일 수도 있죠. 코드를 입력하는 것만으로도 모든 게 가능합니다. 준비됐나요? 바로 시작해봅시다. 랜덤 미드게임. 이 코드는 엄청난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자원 한가득, 업그레이드를 위한 실버, 그리고 무작위 챔피언까지 제공해요. 운이 좋다면 전설 챔피언을 획득할 수도 있고 아니더라도 에픽 챔피언이 팀에 큰 힘이 되어줄 겁니다. 팀을 강화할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GGT 랜덤. 이 코드는 비슷한 자원 보너스를 제공하지만 챔피언은 다른 풀에서 나옵니다. 솔직히 이런 코드들이 정말 좋더라고요. 무작위의 힘은 대단합니다. 운이 좋다면 엄청난 에픽 챔피언을 얻을 수 있고 그걸로 빠르게 레벨업하며 모든 적을 박살낼 수 있을 겁니다.
미드게임 2024 지스카르! 인정받은 지스카르가 여기 있습니다. 튼튼한 탱커이자 debuffer로 전략적인 플레이어에 딱 맞는 챔피언입니다. 적의 공격력을 낮추고 팀의 방어력을 강화해 던전과 어려운 전투에서 완벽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 친구는 어려운 상황에서 게임의 판도를 바꿀 존재입니다. 바운티, 팬시에게 인사하세요. 당신의 파이로 처치 전문가입니다. multi-hit combo, 독 debuff, 속도 감소를 갖춘 그는 보스를 순식간에 punching bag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팬시로 강력한 한방을 노려보세요. 리바이벌, 교구장 드라스와 함께 자원을 획득하세요. 그녀는 탑급 지원형 챔피언으로 부활과 치유를 완벽히 수행합니다. 팀에 그녀를 추가하면 힘든 전투에서도 언제나 생명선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전투에서도 빛을 발하는 진정한 만능 플레이어입니다. 할로윈! 이 코드는 무작위 챔피언이 들어있는 상자를 잠금 해제합니다. 탄탄한 에픽 챔피언일 수도 있고 강력한 전설 챔피언일 수도 있습니다. 모두 당신의 운에 달렸습니다. 저는 멋진 에픽 챔피언을 얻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코드를 입력하고 깜짝 놀랄 준비를 하세요. 운이 좋으면 더 대단한 걸 얻을지도 모릅니다. Pest Control! 이 코드는 호스크라루를 위한 것입니다. 스카바그를 처치하는 궁극의 챔피언이죠. 광역기절, 팀 강화 효과, 그리고 debuff 해제를 통해 가장 어려운 전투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거미의 소굴을 지배하고 싶다면 이 챔피언이 바로 핵심 카드입니다. 루리아! 이 코드를 사용하면 루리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적 제어와 강화 효과 제거를 전문으로 하는 강력한 전투형 챔피언입니다. PVP 난투전과 던전 공략 모두에 완벽히 어울리는 다재다능한 챔피언으로 어디서든 그 실력을 발휘합니다. 몽키킹! 이 코드는 전설적인 손오공을 제공합니다. PVP와 PvE 모두에서 빛나는 대담한 챔피언입니다. debuff, 자가부활, 변이와 같은 스킬을 통해 적팀을 압도하며 완전히 제압할 수 있습니다. 손오공과 함께라면 적들이 두 손 들고 투항할 겁니다. Get 로키! 전설적인 기만자 로키를 획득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는 탁월한 debuffer로 적의 강화 효과와 debuff를 제거하고 아군을 치유하며 특유의 스킬로 자신을 연막 속에 숨겨 적들을 혼란에 빠뜨립니다. 어디로 사라졌는지 찾으려는 적들을 보며 웃게 될 겁니다. 챔피언을 신중히 선택하세요. 하지만 제 선택이라면 바로 전설 챔피언을 고르겠습니다. 이제 모든 플레이어를 위한 유니버설 코드를 살펴봅시다. 고수든 초보자든 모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초보자 코드는 꼭 먼저 사용하세요. 이 프로모션 코드는 자원으로 가득 차 있어서 여러분의 계정을 순식간에 강화해줄 겁니다. 크리스마스 24 Only for 미드게임 subs. 오늘 소개하는 코드는 소박하지만 실속 있습니다. 자원과 소모품을 제공하며 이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언제나 유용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Yearly Gift, 1M Gift. 이 두 코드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보상을 제공합니다. 엄청난 양의 실버와 팀 강화를 위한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코드를 입력하고 레이드 정상까지 계속 올라갑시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위한 프로모션 코드 생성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설명란을 확인하세요. 같은 이름의 링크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레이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이야기에 빠져들고 계정 정보를 사용해 로그인하면 여러분만을 위한 맞춤형 프로모션 코드가 준비됩니다. 단 코드를 정확히 복사하지 않으면 보너스를 놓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지금 레이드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세계와 에픽한 콜라보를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모든 플레이어가 전설 챔피언 앨리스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작동하나요? 레이드의 클래식한 방식이죠. 14일 동안 매일 로그인하고 1일 보상을 수령하세요. 7일째에는 전설 챔피언 앨리스를 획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14일까지 꾸준히 로그인하면 그녀의 완전한 챔피언 영혼도 얻게 됩니다. 앨리스는 모든 게임 모드에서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절대적인 딜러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획득하세요. 이제 모든 전장에서 압도적인 힘을 발휘할 궁극의 드림팀을 구성해봅시다. PVP, 던전, 어디서든 말이죠. 적을 지배하고 모든 것을 무자비하게 파괴하고 싶나요? 제 가이드를 주의 깊게 따라오세요. 그리고 승리를 향해 전진합시다. 설명란에 있는 링크부터 시작하세요. 개인적으로는 빛의 기사와 아낙스를 추천드립니다. 믿어보세요. 이 조합은 진짜 최고입니다. 튜토리얼에서는 에라인, 아셀 또는 갈렉을 선택하세요. 이 중 어떤 걸 고르셔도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프로모션 코드를 사용해 전설 챔피언을 획득하세요. PVP에서 압도적인 힘을 발휘하고 싶다면 손오공이나 기만자 로키를 선택하세요. 둘 다 강력하니 당신의 스타일에 따라 결정하면 됩니다. 콜라보 이벤트에서는 앨리스를 꼭 획득하세요. 그 다음은 간단합니다. 매일 로그인해 자원을 쌓고 모든 플레이어가 사용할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해 계정의 보상을 극대화하세요. 게임 플랜을 세우셨나요? 그렇다면 바로 뛰어들어 실행해보세요. 이 모든 보상이 마음에 들었기를 바랍니다, 친구. 레이드에서 최상급 보너스를 얻는 당신만의 꿀팁이 있나요? 망설이지 말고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좋아요를 누르고 답글도 달아드릴 테니 함께 팀을 이루고 정보를 나누며 레벨업 해봅시다. 그리고 잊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소문에 따르면 전설 챔피언을 뽑을 확률이 올라간다고 하네요. 아니면 최소한 다음 영상에서 더 대박인 프로모션 코드를 드릴 확률이 높아질 겁니다. 그동안 채널의 다른 영상들도 꼭 확인해보세요. 가이드, 보너스, 그리고 다양한 무료 아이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을 기다리고 있어요. 게임에서 만나요, 친구.